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고산도서관에서 재능기부를 하는 임정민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그림책은 타이어 월드 조미자 핑거 출판사입니다. 조미자 작가는 여러 권의 그림책 작업을 했어요. 우선 책을 살펴보기 전에 앞표지, 뒷표지를 함께 열어볼게요. 어떠세요? 어, 저는 조미자 작가의 책을 볼 때면 항상 아주 강렬한 색감으로 선명한 어떤 그림을 보게 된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번 그림책도 그러한 느낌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조미자 작가는 내 마음속 그림책 삼 부작이라는 주제로 불안, 가끔씩 나는, 타이어 월드 이렇게 세 권을 묶어서 시리즈처럼 세상에 내놓았지요. 첫 번째 그림책 불안에서 작가는 누구에게나 있는 불안이라는 감정을 아주 깊이 들여다보고 있어요. 두 번째 그림책 가끔씩 나는에서 작가는 여러 가지 감정들과 함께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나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시리즈의 마지막 그림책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타이어 월드입니다. 어떤가요? 어떤 연결성이 느껴지나요? 세상에 많고 많은 여러 가지 종류의 다양한 모양의 자동차들도 바퀴는 아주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 책은 자동차 바퀴가 어디든지 굴러갔다가 또 어느 때도 마다 않고 굴러 굴러 제자리로 돌아오는 우리의 인생을 마치 시처럼 아주 짧은 글들로 보여주고 있지요. 지금 여러분은 삶이라는 이름의 어느 지점을 통과하고 있나요? 그림책 속에서 함께 찾아보실래요? 굴러간다, 굴러간다, 어디든지 굴러간다. 쭉 뻗은 아스팔트.
꼬불꼬불 흙바닥길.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는 길. 굴러왔다, 굴러왔다, 언제든지 굴러왔다. 비 오는 날도 눈보라 치는 날도. 남은 이야기가 어떤 그림과 글로 표현되었을지 궁금하시지요?